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 그 구월 이십사일 일요일 저녁에 어, 역시 다리 밑에서 방향을 조금 바꿔서 어, 유튜브 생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어, 여러분께서 지금 현재 보고 계시는 썸네일에는 에, 팩트로 밝힌다, 장난치지 마, 알겠어, 패륜아들아, 이런 어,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방송을 하기 위해서 어, 저는 지금 현재 에, 헌법 전문을, 헌법 전문을 다운을 받아서, 다운을 받아서 한글에다가 저장을 해두고 그 필요할 때마다 부분 부분 어, 이렇게 프린트를 해서 쓰고 있습니다. 예, 오늘은 지금 현재 헌법 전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어제 제가 잠깐 말씀을 드렸는데, 아, 저쪽 아이들이 그냥 뭐 이 흑색 선전으로 이구동성으로 얘기를 하니까 국회 그 의안과라고 국회까지 총동원을 해가지고 지금 뭐 이재명이가 이제 뭐 십이월 달에 새로운 그 임시국회를 열면은 뭐 가석방 해가지고 나올 수 있다. 이게 말도 안 되는 소리를 지금 현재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제가 그 국회 속에 관계된 그 내용을 프린트를 해와서 팩트를 밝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에, 국회 지금 현재 우리나라 헌법의 제삼 장에 이제 국회가 돼 있습니다. 제사십 조 입법권은 국회에 속한다. 사십일 조, 어, 사십일 조, 어, 그 다음에 사십이 조, 어, 사십이 조, 어, 그리고 장을 넘겨서 지난 장에서 사십삼 조 지내갖고 사십사 조 헌법에 나와 있는 것을 조금 이렇게 붉은 글씨로 해서 어, 시청자 여러분들이 잘 볼 수 있도록 어, 지금 현재 프린트를 해왔습니다. 사십사 조가 체포동의안이고 사십오 조가 면책특권입니다. 사십사 조 일 항에 국회의원은 현행 범인인, 예, 현행 범인인 경우를 제외하고는 회기 중 국회의 동의 없이 체포 또는 구금을 할 수 없다. 그러니까 이제 이재명이가 그 체포 동의안이 가결이 됐기 때문에 아, 이거는 이제 문제가 없습니다. 그런데 체포 동의안 이 조가 지금, 아니, 이제 이 항이 문제가 되는 겁니다. 제사십사 조 이 항.
국회의원이 회기 전에, 그러니까 비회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그 이재명이가 비회기 때, 비회기 때 자기를 불러주면은 자기 발로 검찰에 출석을 해서, 출석을 해서 조사를 받겠다, 이렇게 이제 얘기를 했는데, 그러니까 비회기 때 하면은 십이월 달에 다시 이번 회기가 끝나고 다른 회기로 임시국회를 열면은 그때는 이제 국회의원 사분의 일로, 어, 사분의 일로 그 입안을 해가지고, 에, 과반 출석에 과반 찬성이면은 가석방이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근데 여기에 분명히 나와 있지 않습니까? 헌법학자들 그리고, 어, 법을 전공한 분들은 여기에 대해서 자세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국회의원이 회기 전에, 회기 전이라고 그랬습니까? 회기 전에, 예, 체포 또는 구금된 때에는 현행 범인이 아닌 한 국회의 요구가 있으면 회기 중, 그러니까 다음 회기 중에 석방을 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회기 전이라고 하는 것은 비회기 때, 예, 비회기 때 체포나 구금이 되면은 다음 회기에서, 다음 회기에서, 어, 석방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 지금 현재 구월 이십일일 체포동의안은 회기 중이기 때문에 여기 십이월에 해당이 전혀 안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국회 그 의사과라고 하는 애들이 전부 그, 어, 좌파 아이들이 지금 현재 포진을 하고 있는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이렇게 엉터리 해석을 하니까 조선일보가 그것을 받아가지고 그대로 앵무새처럼 옮기니까, 아, 많은 그 이 좌파의 입들이 이거를 기정사실인 것처럼 여기저기 다니면서 혼란을 일으키는 겁니다. 그래서 저 태극 에프엠이 바로 헌법 전문에 나와 있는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그리고 사십오 조에는 면책특권이 돼 있고요. 사십육 조가 이제 국회의원이 할 일에 대해서 설명을 해 놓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팩트로 밝히기 때문에, 팩트로 밝히기 때문에 장난치지 마, 알갔어? 패륜아들아, 패륜아들아, 나라를 좀먹는 패륜아들아. 여기 사십사 조 이 항에 국회의원이 회기 전에, 회기 전, 그러니까 비회기라 그 말이야. 비회기 때에 체포되면은 구금되거나, 아, 구금, 구금이라고 하는 거는 구속을 말하는 거지. 체포나 구금될 때는 다음 회기에서, 아, 다음 회기 중 석방이 된다. 그러니까 회기 전에 한 것은 그렇는데 회기 중에는 안 된다 그 말입니다. 이 그 뜻입니다.
예, 여기에 이제 분명히 밝혀드렸고요. 아, 여기에 이제 곁들여서, 곁들여서, 어, 지금 이제 그 무슨 탄원서 백만 동원이라고 했는데 양쪽에서 지금 현재 에, 불이 붙고 있습니다. 그 내용을 어, 김신조의 천구백육십팔 년도 김신조가 내려왔던 그 가정과, 아, 그리고 그 나무꾼 그 네 명을 죽일 것이냐 살릴 것이냐 했던 그들의 그 이 투표, 그러니까 사람에게는 본심이 있고, 어, 본심이 있고 양심이 있고 사심이 있는데 그, 어, 북한 특공대들이 내려왔는데 거기에서 나무, 나무꾼 네 명을 살려주느냐, 아, 죽이느냐, 아, 여기에 이제 투표를 했다고 하는 그 내용을 어, 예, 시청자 여러분, 방금 전에 지금 김신조와 나무꾼 이야기를 여러분에게 지금 현재 어, 사람에게는 세 가지가 있습니다. 본심이 있고 양심이 있고 사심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박정희 대통령을 유해하기 위해서 내려왔던 그 북한의 삼십일 명 가운데서 나무꾼을 네 사람을 만났는데, 형제 사형제를 만났는데 나무꾼을 죽이느냐 살리느냐, 이게 그 이 서른한 명이 자기들끼리 거수 투표를 해가지고 십팔 대 십삼으로 살려주자 이렇게 해가지고 어, 그 나무꾼들이 내려와서 신고를 해가지고 이제 저지를 했기 망정이지 저지를 하지 못했다고 하면은 더 난이 어려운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 지금 본심과 양심, 사심이 있는데 지금 현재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유창훈 판사가 구월 이십육일 오전 열 시에 이재명이가 체포동의안이 가결돼 가지고 영장 실질심사를 갔습니다. 예, 그러는데 그 유창훈 판사가 그 판결한 내용을 보면은 증거인멸이라고 하면은 영장을 발부했고 어, 자기의 죄를 인정하고 자백을 하면은 기각을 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저 좌파, 예, 대한민국을 그냥 그 망가뜨리려고 하는 저 그 패륜아들이 무슨 탄원서 백만 부를 만들어서 아, 유창훈 어, 판사에게 보낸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 대한민국을 지키는, 예, 대한민국 지킴이 자유국민 모두는 어, 신앙에 따라서 다르겠습니다만은 예, 기독교 신앙을 하는 분은 하나님이고 또 불교를 믿는 분은 부처님이고, 어, 장을 넘겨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천주교를 믿는 분들은 뭐 천주님이라고 그러고, 일반적으로 이제 신앙을 갖지 않는 분들은 무슨 창조주, 조물주, 그리고 옛날에는 이제 우리 그 어머니들이 장독대에다 정화수를 떠놓고 어떤 일을 위해서, 일이 잘 되기를 위해서 천지신명께 어, 빌었던 것입니다. 그리고 이 나라 대한민국을 있게 한 호국, 순국선열, 순국선열, 호국영령, 어, 이런 분들이 이 도와주실 수 있도록 우리 모두는 합심기도로서, 합심기도로서 유창훈 판사가 기운을 내서 바른 판단을 할 수 있도록 우리가 다 같이 합심해서 기도를 해야 되지 않겠는가, 아, 이런 생각에서 오늘 구월 이십사일 일요일 저녁에 저 태극 에프엠이 아, 팩트로 밝힌다, 장난치지 마, 팩트로 밝힌다, 장난치지 마, 알갔어 패륜아들아, 아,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내용에 공감되시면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고 어, 이웃분들에게도 많이 전해 주실 것을 당부드리면서 이상으로 태극 에프엠 유튜브 생방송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